요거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이 만드는 이유는 비가 많이, 여름철에 비가 많이 올 때는 여기 이제 비가 창문으로 이렇게 치니까 물이 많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마기, 바람막이 비마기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어요. 요거를 이렇게 내놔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피스만 요래 갖고, 이제 요거를 만드는 이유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텐트 쓰던 거 이거 막이 요거를 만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걸고, 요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렇게 꽂고, 이렇게 요걸 이렇게 고리에 이렇게 걸고, 고리에 이렇게 걸고, 여기에 이렇게 꽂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기 이렇게 되죠. 이렇게 저쪽은 지금 아직 안 만들었고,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창문가에 비 맞는 거를 이게 이제 텐트 쿠션이라서 이게 충분합니다. 바람 불면 텐션 있고, 요건 이렇게 요거를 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완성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이제 비가 좀 많이 와도 바람막이가 비가 이래 울러 이제 치진 않겠죠. 이렇게 텐션이 충분합니다. 그렇게 태풍 치는 날은 치면 안 되고, 됐고, 충분히.